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더테일 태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이거. 따따따따따따따따. 노래는 꺼놨습니다, 제가 잠시. 태미 태블릿 좋아해? 응, 아니야. 응, 나 망했어. 망했고요. 다시 한번. 여기 구석이 박혀있으면 살죠? 자, 여기 또 구석이 박혀있으면 살아요. 자, 그 다음 여기 위에, 아, 진짜. 여기, 어? 나, 잠시만요. 취소. 여기 공격. 공격이랑 자비 그런 거 하면 행동은 점점, 아이템 없어. 자비 안 돼 돌아가. 그러니까 결국엔 공격밖에 못하죠. 와, 카메라가 좀 흔들려요. 네. 1분 지났네. 헐. 벌써? 벌써 1분 지났단 말이야? 여기 허토, 아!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해볼까요? 다른 거.
빨대도 좀 더 달라 그래, 2월이라서.
제작 애니.
야, 돈이 얼마짜리 신발을 2월 3만 원에 산다. 야!
이거 한번 자작.
에휴,
아! 아, 잠시만요. 자작 게임. 자작 게임.
18만 원이야.
커비도 자작됐네.
어.
제작된 거 많네요. 쿠키런도 있고.
아니야.
아, 저희 엄마입니다. 쿠키런 한번.
그거 2월 아니야.
이건 뭐죠?
경매장에 있는 건데, 걔네 그 신랑 친구가 그걸 매장을 하다가 정리를 하려고 해서 그 가격에 파는 건가 봐.
응? 이건 뭐죠? 뭐예요? 응? 뭐지? 어?
어, 말이 안 될 것도 없어. 여기 여주에 직영지점 냈다가 망하면 물건 없는 거
자, 외칩시다. 정은이는 싫다. 정은이는 싫다. 외칩시다. 저도 모르게 그냥 막 눌렀더니 이게 들어와줬네요. 그냥 이거 딱 한 판만 하죠.
끝이야.
오! 응?
환경색이랑 하나씩 안 가진다.
이 포장해서 옷 빨리 입기 쉽지 않아.
잠시만요. 승민아! 와가지고 이것 좀 이렇게 들고 있어봐. 유튜브에 너 나오는 거서 빨리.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잘 찍어서 보내라고 할게.
손만 안 나오면 돼?
됐어.
음.
이거 가까이 가. 끝. 아. 자, 저입니다. 어휴, 아!
어.
아, 맞다, 점프. 자, 점프하도록 하죠.
무슨 노트북?
호! 아. 이거 해가지고.
어디서 시켰는데? 택배로?
호! 아. 혹시 점프 뛰자마자 이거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헛!
어디, 이거 택배로 온 게 아니고 갖고 왔다고?
여기 한번, 여기서 쪽! 아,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점프 스킬! 아. 여기서 점프 스킬! 아. 여기서 점프 스킬! 여기서 점프 스킬!
지금 밥하고 있어.
아씨. 점프 스킬! 아. 다시 한번 점프 스킬!
헤지스? 아울렛?
점프 스킬! 아씨. 점프 스킬! 아.
사장님 오늘 학교에서 회식하고 온다고 했어.
점프 스킬! 아씨. 진짜. 점프! 점프 스킬! 아.
아빠가 아울렛으로 오라는데 갈래?
아, 아빠가 오라는데.
어.
가자. 옷 입어.
유튜브 찍는 중인데?
로션 발라. 엄마가 씻으면 로션 발라 했잖아.
지금 내가 유튜브에 출연.
시켜먹는 거지만, 아. 방금 머리 보였나요? 아니죠? 허! 자, 승민이가 한번 해보도록 놔둬보죠. 자, 이게 점프고, 이게 움직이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스킬. 이게 스킬.
응.
스킬 해가지고 점프 뛰고.
자, 야, 빨리 이거 승원이.
끝내도록 하죠. 바이.